이 일정이 지금 좀 변경됐습니다. 일정이 지금 시간이 9시 30분인데 원래는 제가 8시 30분 출발이고 여기에 제가 도착을 6시에 했거든요. 4시간 기다렸어요. 4시간 기다렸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경로가 히타카츠로 바뀌었습니다. 시간도 바뀌고 경로가 바뀌었습니다. 원래 히타카츠로 가서 히타카츠로 가는 건데 지금 히타카츠로 가서 이즈하라로 빠져나오는 걸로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경로가 완전 수정돼서, 자, 이게 지도인데, 지금 지도도 큰일 났어요. 지도가 반쪽짜리밖에 없어요. 지금 지도가 반쪽짜리밖에 없어서 여기가 히타카츠인데 히타카츠로 가서 여기 이즈하라로 빠져야 됩니다. 근데 이즈하라 지도가 지금 끊겼는데 히타카츠에서 이즈하라는 자전거 타고 하루면 가는데 하루로 가면 게 아니라 지금 2박 3일 일정이니까 약간 꼬였어요. 원래 히타카츠로 가서 여기 한 바퀴 돌고 다시 돌아오는 거였는데 지금 히타카츠로 가다가 위로 빠졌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시간을 때우고 가야 되는 그런 경로로 지금 바뀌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즈하라로 가는 지도가 끊겼네요. 구글 맵을 사용해야 되나? 저기 쓰시마는 산악지역이라서 잘 안 터지는데 지금 좀 생각을 바꿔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coughs> 출발하고 오늘은 아마 여기 자면은 이게 자전거 여행하신 분이 어디서 자냐면은 여기 화장실 표시 있잖아요. 화장실 표시 있는 데서 자면 돼요. 노숙을 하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텐트하고 지금 여러 개 다 들고 왔으니까, 취사도구랑 다 들고 왔으니까 오늘 가면은 여기 쓰시마 코엔이라던가 위쪽에 이제 좀 고속도로 휴게소가 아니라 국도 휴게소가 보통 미치노에키라고 하는데 미치노에키는 쓰시마에 없고 쓰시마에 있는 게 뭐가 있지? 예, 아무튼 쓰시마에는 없고, 예, 보통 공원 같은 데서 노숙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지금 출국 수속을 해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 12시 39분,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 짐이 제가 지금 이걸 묶었는데 줄을 6줄을 묶었습니다. 6줄을 묶고 그 다음에 스파이더 그물망 갖다가 묶었는데 스파이더 그물망 4개를 썼습니다. 스파이더 그물망 4개를 썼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게 밸런스가 한 번 안 맞으면 계속 라이딩 할 때 힘드니까 밸런스부터 맞춰야 됩니다. 이거 맞추는 데만 해도 20, 30분 걸립니다. 이거 하고 세팅하고 하는데 꽤 시간이 오래 잡아먹었네요. 제가 지금 대마도에 왔는데 한 번도 제가 진짜 배 타면서 거의 단 한 번도 배멀미를 한 적이 거의 없어요. 딱 한 번 있었는데 그때 언제냐면은 배에서 주식 한번 했을 때 주식하다가 토했어요 한번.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오늘 도착하기 10분 전에 막 머리가 너무 아프고 그래가지고 토하고 또 배도 아파가지고 또 그랬는데, 아무튼 좀 출발이 생각보다 안 좋고 많이 늦었습니다. 이거 다 하려면은 제가 보기에는 오늘 반도 못 갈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식사부터 하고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 여기는 히타카츠입니다. 히타카츠고 지금 시간은 12시 40분. 네, 출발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액션캠 대용으로 갤럭시 S4. 근데 지금 벚꽃을 보려고 했는데 벚꽃이 지금 보이는 데가 없네요. 벚꽃이고 나발이고 지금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일단은 출발부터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밥부터 먹어야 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우리 블랙캣 오랜만이다. 자, 오늘 가볼 곳은 바로 옆에 저기 히타카츠 터미널이 저기 있거든요. 자, 터미널에서 약간만 걸어오시면은 여기 중화요리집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가사키 짬뽕이 맛있고 그 다음에 오므라이스가 되게 괜찮았어요. 오늘은 여기서 오므라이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히타카츠에 있는 식당입니다.
아, 네, 봤다. 그 얘기할라 했다.
히타카츠에서 저번에도 왔었는데 여기는
완전 문지르니까 털이 빠지더라.
그냥
어, 뭐로 문지르면 돼.
일반 식당이고 따로 체인점은 아닙니다. 히타카츠하고 이즈하라에는 식당이 체인점이었고 콤비니, 그러니까 편의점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24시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00円ショップ에서 100엔샵은 있는데 티아라몰이 하나 있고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더라? 100엔샵이 제가 알기로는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시킨 건 오므라이스 시켰고, 쓰시마 같은 경우에는 나가사키 캔에 이게 속해 있어가지고 이 시는 나가사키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분위기는 심야 식당에 나온 그런 분위기. 저번에 여기서 물컵 하나 깨먹었는데 500엔 정도 변상을 했습니다. 근데 왜 내가 물컵을 깼지? 가격대는 보통 650엔 이상으로 돼야지 일반 식당 음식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개인 음식점이고 그러기 때문에 신용카드는 절대 안 됩니다. 신용카드는 안 되고 뭐 그냥 현금으로 내면 되죠. 근데 제가 지금 현금이 별로 없는 게 지금 문제네요.
화장실을 가면
自分の写真は撮れないから、自撮り棒使って、自分の写真撮ってるんですよ。
ああ、オムライスが映ってる。ああ、自分が食べてるとこ映すの。
伝えるよ。自分の食べることだけ、顔とか映したらちょっとダメな気がするんですよ。
あ、顔は映さないの。
不細工だからやっぱり。
<laughs> ああ、
イケメンだったら、まあ顔も映っても構わない。
イケメンじゃないの。
あんまりモテてないですよ。
モテて、<laughs> モテるようにしなくちゃ。
はい。
今若い子がいっぱいいたじゃない。
若い子がいても、やっぱりイケメンじゃないから興味が、
そういうことないよ。
話しかけたら変人に見えますよ。
話しかけた？歩いてはいけんけど、ちょっと車で。
車じゃなくて自転車なら
あ、いい、自転車で行けば。ちょっと離れてる。
何分ぐらいあるんですか？そうですか。
十何分ぐらいで行ける。
ああ、なら行けますよね。
うん。
うん、オッケーオッケー。
雨降ってるけど行ける。
うんうん。
100円ショップもあるし、いろいろありますよ。
はいはい。
大きい。
아, 제가 지금 정말 열심히 떠들었는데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요. 어머나, 어떡해. 이제 알아차렸네. 어쩔 수 없다. 처음이니까 실패도 있죠. 제가 지금 백엔샵에서 물건 사야 되는데, 백엔샵이라던가 슈퍼에서 이제 가스 버너라던가 여러 가지를 사야 되는데 안 샀어요. 깜빡 잊고. 아, 이거 지금 10분간 계속 떠들었는데 하나도 안 찍혔네. 큰일 났다. 아니면 좀 음질이 안 좋은 거라도 올려야 되겠네. 아, 어쩔 수 없죠. 다음번에는 제대로 해야죠. 아, 마이크를 왜 껐지 갑자기? 일단은 가스 같은 거는 여기 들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스는 집에 있는데 일부러 여기에서 가스를 사려고 지금 가스 버너를 안 가져왔거든요. 버너를 안 샀거든요. 지금 버너 사고 그 다음에 먹을 것하고 음료수 좀 사가지고 오늘 캠핑할 곳 찾아야 되고 여러 가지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아, 이제 달려가봐야 되는데. 잘 먹었네요. 자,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내리막길이다. 와, 내리막길. 아, 저번에 좀 바로 이거 떨어져가지고.
여긴 대마도에 두 개 있는, 딱 두 개 있어요. 대마도에 두 개의 대형 마트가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이즈하라 쪽으로 가면 터널을 넘으면 나오네요. 아, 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었습니다. 일단은 음료수라던가 뭔가 먹을 걸 좀 살게요. 백엔샵에는 내가 알기로는 가스가 없는 걸로 알거든요. 내가 어디 있지? 가스 하나. <clears throat> 라이터 가스가 있네. 셀카봉도 있네. 셀카봉. 셀카봉 이거 1,000원짜리가 신형으로 나왔구만. 우허허허, 없어요. 옆에 다른 데 가서 사야겠다. 여기는 드렁크 스토어가 있는데 드렁크 스토어에서는 안 팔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아마. 내 기억으로는 분명히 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오니기리를 삽니다. 오니기리는 왜 사야 되냐면은 쌀이 없어서. 제가 지금 빨리 이동을 해봐야 돼서 빨리 사고 빨리 튀어야 되는데 움직임 느립니다. 아, 큰일 났다. 이즈하라에서 출발했으면 있는데 히타카츠에서 출발하니까 없네. 와, 큰일 났다. 이동을 안 했어. 이동을 안 했어. 출발을 한다고 해놓고서 출발을 안 했습니다. 왜냐고요? 야키토리가 팔고 있거든요. 야키토리를 사 먹고 그 다음에 가보려고 합니다. 사실 출발하기 되게 귀찮아요. 날씨가 좋아졌는데 짐이 늘었어요. 아까 샀던 거 먹을 걸 했는데 제가 자전거 여행 에피소드에 많이 썼는데 제가 보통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놔두고 가거든요. 근데 이게 이러다가 떨어졌는데 못 느끼고, 왜냐면 내리막길을 내려가면 몰라요. 이거 100% 몰라. 이대로 떨어뜨리고 갔는데 지난번에도 이번에는 바지하고 뭐 옷이 없길래 집에서 하루 종일 뒤졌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난번에 여기다 빨래를 딱 걸어놓고 내리막길에서 쫙 내려가다가 빨래를 잃어버렸어. 자, 이게 제가 먹은 모찌치즈입니다. 그리고 저 갑자기 생각났는데 저쪽에는 백엔샵이 있거든요. 백엔샵. 저기 원래 서점에 있었어요. 제가 저기서 책을 산 기억이 나. 영수증이 집에 있어요. 쓰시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인이 되면은, 그러니까 대학교가 쓰시마에 없어가지고 거기를 갑니다. 보통은 이제 후쿠오카 쪽으로 다 넘어가거든요. 성인이 되면은. 그럼 여기는 노인이랑 어린이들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하는 젊은 애들이 없는데 그래서 그런지 만화책을 많이 안 보나 봐요. 그래서 만화책을 파는 데가 있었는데 만화책을 팔아도 신간이 없어요. 신간하면 주문해야 되는데 주문하면 일주일 뒤에 온대요. 그럼 누가 보겠어요? 와, 이 벚꽃 보이세요? 아, 자전거 타고 이 언덕까지 올랐어요. 내리막길처럼 보이지만 저는 사실 내리막길이 아니라 언덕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잠깐 쉬고 있는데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지금 내가 고민 중인 게 이즈하라로 바로 가면은 내일 낮이면 이즈하라에 도착하거든요. 그러면 난 하루 동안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이즈하라 위쪽으로 올라갔다 지금 갈까, 아니면 히타카츠 주변 한 바퀴만 돌고 갈까. 내가 이즈하라 한 바퀴는 돌고 왔어요. 이즈하라 주변 한 바퀴는 내가 돌아봐가지고 다 아는데 히타카츠 주변은 돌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고민에 고민에 고민의 끝에 해경의 채, 아니 또 해경의 채는 아니죠. 여기서 야호하고 소리를 딱 질러보려고 했는데 차가 있어가지고 저 사람들이 내 소리 딱 듣고 왠지 구해달라고 할까봐. 아, 그래도 한번 소리 딱 질러야지. 아, 이거 하다가 근데 저쪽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미친놈 아니야. 따갈까? 차 없을 때 뛰어야 돼. 아, 차 없을 때. 아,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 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야호는 좀 그렇고. 나는 자연인이다! 안 울리네요. 역시. 저 차 내 소리 듣고 딱 따라오는 거 아니야? 안돼, 방금 들었을 거야. 뒤돌아봐야 돼. 쫓아올 거야, 쫓아올 거야. 저기서 창문 열고 있었네. 그럼 다 들었겠네. 아, 쪽팔려. 괜찮아. 어차피 외국말로 떠들었으니까. 아, 이거를 여러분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갈 때가 진짜 이 맛이 진짜 죽여줍니다. 다운힐의 스페셜리스트. 오늘 달린 거리 13km, 제 평균 속도 11km, 최고 속도 43km, 칼로리 소모 154km. 근데 먹은 건 지금 500칼로리 넘게 먹은 것 같은데. 자, 아까랑 다르게 이게 무게중심이 안 맞으면은 이게 되게 자전거가 힘들어합니다. 아, 자전거도 이게 이렇게 먼지가 되게 녹이, 자전거도 이게 10년 가까이 됐으니까 얘도 힘들고, 생각해보니까 얘는 전국 일주나 뭐나 그런 거 가기 전에 학교 다닐 때도 계속 이거 타고 다녔었구나. 내가 대학교 때도 이거 타고, 그래서 왕복 3시간, 왕복 왔다 갔다 3시간 학교 다니고. 아, 벚꽃이 너무 이쁘네요. 아, 주식하면서 이런 걸 그동안 못 봤었어 내가. 아, 진짜 방구석에 안 파서 차트만 보고 이거 뭐 한 거야. 이게 너무 멋지네. 이즈하라 쪽에서는 지금 다 벚꽃이 핀 것 같네요. 여기가 아직 벚꽃이 안 폈었어서요. 근데 가면 갈수록 저쪽이 좀 더 따뜻하니까 많이 폈네요. 아, 이거 너무 아름답다. 이거 어떡해 이거. 나 혼자만 보기 아깝네 이거. 아, 왜 이런 걸 몇 년 동안 못 보고 있었지. 아, 바보 같아. 아직도 내리막길이에요. 오르막길이 길었으니까 내리막도 긴 거죠. 주식도 똑같아요, 여러분. 너무 많이 올랐으면은 계속 또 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9개월이 오르고 3개월이, 아, 9개월이 아니야. 9개월이 내리고 3개월이 잠깐 올라요. 아, 너무 좋다. 또 내려가야 되겠네요. 아, 오늘 어디 쓰자냐. 잘 때를 또 생각을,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지금 시간 몇 시지? <clears throat> 지금 시간 이거 찍으니까 좀 늦어진 것 같아요. 5시 23분입니다. 가볼게요. 앵글을 위로 잡아줄까. 마음껏 벚꽃을 감상하세요. 와. 아, 너무 좋다. 자, 가자. 아, 진짜 최고인데 이거. 아, 뒤에 저걸 안 올렸네. 위험했다. 와, 너무 좋아. 아, 야, 내가 이걸 원했지. 아, 그래 이거네. 아, 대마도 이걸 원했지. 벚꽃놀이. 혼자는 벚꽃놀이. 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게 진짜 초속 5cm가 여기 있네. 일단은 좀 당겨서 이렇게 보고 내리막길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거 쭉 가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고생 끝에 낙이 있다라더니 제가 지금 이렇게 쭉 내렸어요. 아, 너무 이쁘다. 이건 사진으로 좀 찍어 가야 되겠네. 이거 사진으로 좀 찍어 갈게요. 아, 대마도 오길 잘했네. 아, 방금 부부가 저렇게 자전거 타고 대마도를 이렇게 지나간대. 부럽다. 아, 젠장, 난 혼자 이러고 있는데. 아, 슬프다. 가족들이랑 저렇게 자전거를 타고 저렇게 갈 수도 있구나. 아, 이게 바로 꽃길이네요. 와, 이게 밤 되면은 이게 뭐지? 벚꽃이 밤에 그 보는 걸 요자쿠라라고 하는데, 아, 이거 밤에도 벚꽃 보려고 이거 좀 더 달려볼까. 그리고 지금은 야간 라이딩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이 라이트 말고 여기다 라이트를 달 건데 지금 이 동영상 찍는 것 때문에 잠깐 안 하고 있고, 밤 되면 이거 떼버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돌려가지고 영상을 찍을 거예요. 지금 먹을 것도 지금 음료수도 지금 거의 다 바닥났고, 음료수를 자판기라던가 어디라던가 살려고 하는데 파는 데가 없어요. 이런데 거의. 꽃길이네요, 꽃길. 아, 정말 아름답다. 이거 보여줄게요. 벚꽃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오길 잘했다. 저기 보시면은 저쪽에 보시면 저 멀리 자판기가 있는데 저기까지 갔다 와야 되나? 아, 지금 문제다, 문제. 어디서 자냐? 화장실만 있으면 저 아무 데서나 자잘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다시 달려볼게요. 그리고 핸드폰은 배터리가 지금 거의 다 떨어졌는데, 아, 배터리 아끼다가, 아, 이게 좀 아슬아슬한데, 이거 샤오미 배터리를 두 개를 들고 왔어야 되네. 이게 두 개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이 안에. 근데 하나밖에 안 넣었어. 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근데 진짜 아름답다. 아, 더 감상하세요. 이걸 아프리카 실시간 중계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안 돼요. 여기는 핸드폰이 안 터져요. 여긴 마을이라서 물론 터지지만. 자, 다음 장소로 가겠습니다. 차도에 강아지가 있어요. 위험해 보여요. 으아, 잔데. 야, 이 강아지 어떻게 이거. 근데 집도 없어 보여요. 아, 너무 급해서 마이크도 안 끼고 말하네요. 아, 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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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쪽 있지 마, 야! 그래, 너 죽으면 어쩌려고. 야, 너 죽을 거 없어, 근데. 야, 야, 얘 이쪽 오다가 죽는 거 아니야? 아니, 저희 집 강아지가 그거 했어요. 아, 먹을 것도 없는데, 나도 근데. 이게 뭐야, 내가 먹을 게 뭐가 있지? 아, 빵 좀 나눠줘야 되나? 아, 근데 너무 안 됐다. 알았어, 내가 빵이나 줄게. 아, 이 강아지 무슨 이런 데 유기견 있어. 야야, 일로 와봐, 그래. 아, 메론빵 기부하겠습니다. 근데 차도에 있으니까 너무 위험해. 야, 일로 좀 웃겨. 야야야, 아이고, 씨. 얘는, 응. 아, 얼마나 배고파 얘도. 특별 게스트 왔어요. 특별 게스트, 특별 게스트. 자, 일로 와봐. 자, 경기 아니야, 유기견이야. 어. 아유, 어때, 어때? 오진 않네. 살기 좀 힘들고, 너도 주식하니? 아이고, 참 힘들다. 총으로 보이나, 이게 카메라가? 어때, 어때? 아우, 얘 되게 배고파 보인다. 아, 그래, 내가 더 줄게.
아, 난 얘를 뭐 먹냐. 나 먹을 거 없어, 야. 아, 오진 않네 또. 나 차도에 있는 게 너무 걱정된다. 야, 나 차도에 있다가 야, 이게 밤이라서 밤이 되면 어떡하려고. 응? 밤 되면 어떡하려고. 너 어디서 왔니? 응. 이리 와, 이리 와. 아, 야, 야, 차, 차, 차. 어. 아, 나 이거 불안해서 못 있겠다. 차도를 뛰어가려면 어떡해, 엄마. 이야. 마지막 한 조각입니다. 아. 그래. 야. 경계하네, 경계하네. 다 이거 부스러기라도 먹고 가라. 야야야, 이쪽, 이쪽. 불안해, 불안해. 아. 야, 더 이상 줄 게 없다. 아, 진짜 먹을 것도 없는데. 나 먹을 것도 없는데 얘를 줘버렸네. 아, 모찌를 먹어버렸는데 내가 먹고 나서 왔네. 아, 이게 얼마나 또 물도, 물, 목마르면 얼마나 또, 어떻게 또 물이나 이런 걸 뿌려줄 수도 없고. 아, 됐다. 엄마 수고했어. 잘 가. 빠이빠이 해야지. 빠이빠이. 야, 일본식 인사라도 해야지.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하고. 아니면 잘 먹었습니다. 고치소사마데시다 이렇게 딱 말을 해줘야지, 멍멍아. 아, 근데 너, 아, 무섭다. 이거 위험한데. 알았지, 멍멍아? 우와, 뭐야, 또 한 마리 또 있어. 야, 임마. 야, 임마, 이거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야, 얘네는 갈 데가 없는데. 아, 야, 이건 진짜 이거 둘이 다칩니다, 여러분. 아, 근데 다 유기견이 어디. 야, 이거 다 모이네. 이쪽 내가 먹을 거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차 오면 이제 도망갈 데가 없어요. 안 돼. 둘이 이제 가라. 나 갈게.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없어, 없어. 제발 좀 주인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차도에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 분명히 밤 되면 한 명 부딪혀가지고 다리 쩔뚝쩔뚝거리고 있어. 하, 안타깝네요. 아, 7시가 다, 아, 6시 반 정도가 돼가네요, 지금. 아, 강아지들 불쌍하다. 아, 한쪽에 다리, 한 명 다리 절고 있어. 아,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볼 수가 없네요. 아, 노래도 슬프네. <laughs> 세상에. 텐트를 안 가져, 텐트를 이렇게 가져와서 자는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디서 잘 건가 그걸 정해놓고 가면은 거기까지 힘들게 달려가고 막 해야 되는데, 100m 달리기가 아니잖아요. 주식처럼 천천히 해도 되는데, 천천히 목적지까지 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거를 정해놓고 가려고 하니까 그거는 뭐지? 자전거 여행이 아니라 그거죠 뭐. 100m 달리기요. 힘들다. 또 언덕이야. 야, 소나무 참 멋지죠. 제가 그 큐슈에 있을 때 니지노마츠바라 해가지고 무지개 숲이라고 하는 그 무지개 소나무 숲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진짜 멋있었는데, 와, 이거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딱 하고, 방금 경찰차가 지나갔는데 주민이 누가 신고했나봐요. 저기 강아지가 도로에서 나뒹굴고 있습니다. 데려가 주십시오 하고. 제발 좀 주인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차도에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 참 도로는 멋있네요. 지금 시간 7시, 6시 반이군요. 자, 이제 슬슬 잘 때를 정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동할게요.